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영어 자막을 함께 띄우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려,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확신하고 또 우리 남은 생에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어, 그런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종의 입술을 주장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담대하게 선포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확신 가운데 살라입니다. 확신은 확신의 정확한 정보를 알아야 가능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그런 확실한 정보에 대해서 성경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까? 믿음으로 살라는 말씀은 현실을 무시하는 뜻은 아닙니다. 이 믿음으로 살라는 말씀은 꿈과 이상을 쫓는 삶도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럼 어떤 의미일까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두 종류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믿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이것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믿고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예비하셨을까요? 첫째는 천국을 예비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천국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미래를 위해서 예비된 곳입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천국을 예비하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천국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천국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되었지만은 그러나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오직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하는 사람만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의 필요를 예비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천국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 필요한 것들을 예비하셨습니다. 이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에는 다른 것입니다. 예, 사람들의 오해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않는가 이렇게 섭섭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예비하셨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물질이 필요하기도 하고 안정된 삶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훈련이 필요하고 고난이 필요하기도 하고 때로는 징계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공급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필요에 대한 이 하나님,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예비하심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필요에 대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믿지 못하는 것이 곧 염려의 원인입니다. 예비해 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면은 이제 염려가 일어나게 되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의 과거, 곧 보편적인 인생들의 현주소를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저주받은 인생이 어떻게 구원받게 되었는가를 되새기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가르치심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살 것을 권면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인생들의 현주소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봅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 진노의, 아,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예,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네, 이 말씀은 과거를 조명하는 말씀입니다. 현재의 삶이 결코 과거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 이것이 우리의 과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하지요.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를 살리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니고 완전히 죽어 있었습니다. 죽었다는 것은 관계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나의 허물과 죄 때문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단절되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허물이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말씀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의 허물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허물이었습니다. 죄라는 단어는 본래 화살을 쏘았는데 명중시켜야 할 표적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간 것을 의미합니다. 목표를 맞추지 못하는 모든 것, 반드시 해야 할 것을 하지 아니한 모든 것이 죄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을 침범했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을 순종하지 아니한 모든 것입니다. 하라는 것은 하지 아니하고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을 깨뜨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라, 하지 말라. 네. 그런데 우리는 하라는 것은 하지 못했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허물과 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습니다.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선악과는 먹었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신 말씀을 거역하고 오히려 뱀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앞에서 쫓겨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그 후에 인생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죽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부르는 음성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떤 반응도 보일 수 없었던 살아있는 송장, 네, 그것이 우리의 옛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세상과 마귀와 육신의 지배를, 지배를 받고 살아왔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환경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귀는 예, 악한 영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유혹합니다. 육신은 우리 안에서 이기적인 욕망을 갈망하게 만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했습니다. 이 세상 풍속을 쫓고, 이게 영적으로 죽어 있는 사람은 세상의 영향을 물리칠 능력이 없습니다. 사탄의 영향을 받아서 사탄이 이끄는 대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인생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전에는 우리의 과거를 이야기하는 거죠. 구원받기 이전의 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과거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 과거의 나를 알지 못하면은 현재 누리는 축복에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나에게 있었던 것처럼 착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욕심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욕심만 채우려는 마음입니다. 내 육체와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이것이 사탄이 원하는 삶입니다. 육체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타락한 마음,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타락했고, 우리의 의지가 타락했고, 우리의 지식이 타락했습니다. 이것이 허물과 죄로 죽은 인생의 모습, 하나님께로부터 버려졌던 인생의 모습입니다.
이런 인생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죽은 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대의 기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반응이 살아났습니다. 전에는 죽었었는데 이제는 살아났습니다. 죽었던 과거를 알지 못하면은 나, 내가 다시 살아난 기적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난 기적을 생각하면서 생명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의 현주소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예, 전적으로 타락하고 죽었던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서 죽었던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세 가지 기적이 일어났다고 가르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함께 살리셨고 함께 일으키셨고 그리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이 세 가지 기적이 일어났죠. 첫째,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모든 인간들은 사탄의 노예가 되어서 육체적 본능을 쫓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는 하나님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형벌은 영원한 지옥의 불못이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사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인지 심판을 받는지 지옥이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죄인인지 알지 못하고 심판이 있는지 알지 못하고 지옥이 있는지 알지 못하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사탄의 사슬에서 풀려나올 수 있는 능력도 지혜도 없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아무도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능력자가 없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죠. 죄 없는 누군가가 생명으로 죄의 값을 치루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는 죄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나 대신 죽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구세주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선포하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망의 그를 무덤 속에 가두어 둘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을 열고 부활하셨습니다. 죄의 저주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죽음에서 새 생명을 얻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이 나의 죽음을 대신하시고 새 생명으로 부활하셨던 사실을 믿으면 죄에 대해서 깨끗함을 받습니다. 내가 죄인됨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 내 속에 들어와서 예수님과 함께 어, 예, 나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했습니다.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것은 우리의 선한 행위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열심 있는 봉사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의 오랜 신앙 경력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그 큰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나와 여러분에게 일어난 기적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일으키셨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우리에게 또 다른 세계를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사망에서 일으켜 주셨습니다. 사망의 권세를 깨고 죽어있던 무덤에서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사탄을 쫓아가던 나는 죽었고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다시 일으키심을 받았습니다. 새로운 소망을 주셨습니다. 새 생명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음에서 일어났습니다. 죄를 벗어버렸습니다. 사망을 벗어버렸습니다.
이제는 나의 능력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습니다. 내 능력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고 새로운 삶으로 도약해야 합니다. 예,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무덤에서 부활하셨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서 부활을 증거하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신분을 격상시켜 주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과 함께 하늘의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예수님과 동등하게 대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예수님과 같은 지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 예, 동등한 지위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에, 이 주님의 보좌에 나란히 앉을 수 있는 사람, 주님과 더불어서 유업을 이을 자, 세상을 함께 심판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신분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주신 사명이 무엇이었던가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말씀해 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예, 정복하라, 다스리라 했습니다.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다스림의 권세를 잃어버렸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잃었던 다스림의 권세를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과 더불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고 사명을 받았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 같은 당당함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세속에 시달리고 찌들어서 왕 같은 제사장의 당당함을 잃어버리고 주눅이 든 삶을 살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예수님 때문에 용기를 내고 예수님 때문에 당당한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다 하는 그런 당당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더불어 회복하게 하신 이 놀라운 권능을 당당하게 나타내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가를 모든 세대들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선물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리셨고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히심을 받은 것 모두가 내 능력에 따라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나는 엄청난 구원을 받았음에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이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과 예비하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왜 염려와 근심이 나를 짓누르고 있나요? 하나님의 능력과 예비하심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예비하심을 생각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믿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염려와 근심이 나를 짓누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목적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행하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것들을 믿고 확신하라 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확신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수록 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천국을 예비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마지막을 천국에서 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예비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직까지 인생의 좌표 되시는 주님을 발견하지 못하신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구원에 이르는 결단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까지 하나님이 예비하심을 믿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신 분 계시다면 오늘 구원받는 놀라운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간은 잠시 묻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오늘 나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기 원합니다. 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천국을 믿고 따라가길 원합니다. 그런 분 혹시 계시면은 이 시간 잠깐 손을 들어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도 구원받기 원합니다. 그런 분 계시면은 손을 들어 표해 주시면은 도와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가 다시 한번 저희들이 마음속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삶 속에 이루신 그 기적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당당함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구원의 능력, 다스림의 권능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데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배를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